좋아요. 친구들이랑 같이 하고 싶어요.
엄청나게 달라졌다고. 달라졌어요.
달라진 점이 매우 많아요. 교육자로서 좀 뿌듯한 마음을 갖고 아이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.
참여하는 수가 많아졌어요. 학생들이. 대다수의 학생들이 좋아하고요. 그리고 원래 기존에 즐기던 학생들도 요거는 좀 새롭다. 좀 체육교사로서 좀 보람이 되죠.
프로그램도 많고 학업에도 좋은 영향이 많이 갔던 것 같아요.
여러 가지 접하지 못했던 부분들의 어떤 기자재 지원도 있었고 같이 즐길 수 있는 수업을 할 수 있었고 동기나 흥미를 좀 끌어갈 수 있었던 좋은 계기가 됐었던 것 같아요.
솔직히 여자애들은 움직이기 싫어하잖아요. 근데 이제 앉아서도 많은 것을 사용할 수 있는
몸으로만 하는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저의 건강까지 이런 거 생각할 수 있는
되게 적극적으로 했던 것 같아서 재밌었어요.
다양한 측면을 애들이 경험할 수 있다는 거, 그런 것들이 아마도 무브스포츠가 지원해주는 것들에 있어서 좋은 점이라고.
그냥 놀이가 아닌 자기네들도 정말 어떻게 정식으로 축구를 배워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것 같아서 아이들에게 좀 기회가 많이 주어지는 그런 환경인 것 같아서
잔디 구장에서 정말 축구다운 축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돼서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이들이 잘하고 있는 만큼 많이 성원 보내주시고 앞으로 관심 많이 가져주십시오.
이 무브스포츠 어떤 계획을 통해서 아이들이 좀 더 쉽게, 좀 더 편하게 접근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.
스포츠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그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. 누구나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한 데상트 스포츠재단의 움직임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.